앗. 아이고, 엔지. 네네, 일합니다. 안녕, 르도예요. 칠월엔 곤충이 엄청 많아요.
매미여물은 리스폰 확률이 낮아요.
황금 사슴벌레도 확률이 많이 낮아요. 기라파 독사슴벌레. 이 자식은 정말 더럽게 안 나와요. 잡기도 까다롭대요. 저는 한 번에 잡았지만요. 애템. 사슴벌레류는 잡기가 까다로워요. 집게가 움직일 때 살금살금 다가가는 것이 포인트입니다.
긴 수염 대벌레도 꽤나 애먹었어요. 칠월은 곤충도 곤충이지만 무엇보다 잠수 컨텐츠가 업데이트돼서 도감 채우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. 이런 애들이 있다는 걸 알았으니 천천히 즐겨봐요. 안녕, 또 만나요.